당신의 인생을 결정하는 것은 선택이다. 혹시 자꾸 멘탈이 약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그렇다면 이 다섯 가지를 당장 멈춰야 합니다. 멘탈이 강해지는 세 번째 단계는 바로 멘탈을 망치는 다섯 가지 행동, 당장 버려야 할 습관입니다. 영상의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일. 에스엔에스 중독. 행복은 비교해서 나오지 않는다. 에스엔에스에 빠지면 나도 모르게 남들의 행복한 모습에 이불 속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에스엔에스 속 연출된 모습에 현혹되지 마세요. 자신의 행복에 집중하세요. 끊임없는 자기 비판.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평생의 행복을 위한 시작이다. 우리는 남들에게는 관대하면서도 자신에게는 너무나 혹독하죠. 자신을 너무 몰아붙이지 마세요. 스스로에게 더 친절해져야 합니다. 삼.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습관. 다른 사람의 의견이 당신의 인생을 결정하게 두지 마라. 타인의 의견이 모두 맞는 것은 아닙니다. 주관을 잃지 말고 소신있게 나만의 길을 가세요. 사. 무조건 회피하는 태도. 고통을 피하려 하면 고통은 더욱 커진다. 어려운 상황을 피하지 말고 정면으로 마주하세요. 일단 해결해버려야 스트레스가 사라집니다. 오. 수면 부족. 잠은 최고의 명약이다. 잠이 부족하면 멘탈이 무너집니다. 하루 일곱 시간 이상의 수면 시간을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PEAKJOY 채널에는 불면증을 극복하는 영상도 있으니 하단의 링크를 통해 영상을 살펴보세요. 이어질 사 단계는 멘탈이 강한 사람들만 아는 비밀편입니다. PEAKJOY 채널의 멘탈 관리를 위한 시리즈가 계속해서 업데이트될 예정이니 구독하고 멘탈 강화에 도움을 받으세요. 삶을 최고로 즐기는 지혜, 그 다양한 방법들은 PEAKJOY 채널에 계속해서 업데이트됩니다.